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지금 약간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뽀송이가 또 미용을 했는데 추위를 되게 많이 타요. 엄마가 여름옷밖에 없으니까 애를 그나마 반팔인 크롭탑을 입혀놨더라고. 그래서 아무래도 가을 옷을 엄마가 못 찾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름 옷은 좀 넣고 가을 옷은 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입을 만한 게 뭐가 있는지. 뽀송이가 14살이잖아요. 14년 동안 뭐 중간에 버린 옷도 있지만 옷이 진짜 많아. 그래서 한번 하나씩 옷을 좀 보여드리고 어떤 옷들이 좀 좋은, 좀 강아지들한테 좋은 옷인지, 어떤 옷은 좀 이런 디자인은 사지 말라고 좀 얘기를 하는지 그런 것도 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일단 가을 옷과 여름 옷을 일단 구분을 좀 합시다. 옷장에서. 요런 거 다 얻어 입힌 거다. 이런 거. 이런 거 제가 동물병원 일할 때 보호자분들이 우리 애한테는 너무 작아. 우리 애한테는 너무 커. 이러면서 이제 갖다 주시는 거. 이런 거 얻어 입힌 거. 이런 나시는 이제 넣는 거지. 이런 것도 다 얻어 입힌 거. 이런 거는 이제 나시는 좀 넣을게요. 진짜 킹 받죠? 킹 받는 요런, 이게 어떻게 옷이야, 이렇게 작은 게. 이런 거. 우리 애도 그리고 이렇게 김치 국물 묻은 이런 다이소 옷도 꼬질꼬질한 옷도 있습니다. 이게 좀 클 것 같은데 지금. 근데 이런 티는 지금 입어도 되고, 요런 것도 다 다이소 거. 아닌가? 다이소 아닌가? 이거는 테무에서 샀는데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거든? 테무에서 산 거. 근데 문제가 좀 커, 보승이한테. 그래서 조금 보승이보다 더 큰 아이 연락 주시면 택배 제가 선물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크더라고. 일단 요거 빼놓고 요것도. 그리고 이런 거 너무 낡았는데? 이런 거 너무 낡았다. 이런 거는 좀 버릴까? 우리 애기 이런 건 좀 버릴 것도 좀 빼놓을게요. 버릴 거. 이거는 조금 아직 우리 보승이 전매특허 배바지. 보승이 전매특허 배바지인데 요런 건 아직 겨울 거. 겨울 것도 또 빼놔야겠네. 겨울 거. 겨울 거. 이런 건 이제 여름 올인원. 여름 올인원도 여름 옷으로 빼놓고. 이것도 킹 받긴 한데 요것도 겨울 옷이에요. 겨울옷. 요것도 겨울옷. 요것도 겨울옷. 안에 털이 들어있죠?
빼놓고. 겨울옷. 이건 반팔은 입을 수 있나? 지금 반팔 입기 좋을 때지. 반팔 입기. 여름옷. 반팔. 아, 여기 반팔이 많이 있네. 근데 왜 할머니는 왜 반팔이 여기 많이 있는데, 얘 내복도 있네. 내복도. 내복도 있네. 근데 왜 할머니는 못 찾아가지고 이렇게 엄마를 또 이렇게 옷 정리를 시키는 거야. 요런 것도 다 여기 있었네. 요런 나시 입히면 되는데 할머니가 찾기가 귀찮았나 보네. 요런 거 이제 기모. 요런 거 이제 안에 기모. 참고로 지금 들리는 유튜브는 최고다 영만입니다. 최고다 영만 108배 하고 있습니다. 요런 거 이제 겨울옷. 요런 것도 안에 제가 요런 색깔 좋아해가지고 너무 귀엽죠. 갭 맨투맨 티. 요런 거. 그냥 가디건. 나시, 아니, 킹 받는 크롭탑 여기 또 있네요. 킹 받는 크롭탑. 아니, 여기 많이 있네. 할머니가 근데 못 찾았네. 요것도 한 번도 못 입었네. 올여름에 너무 더워서, 원래 우리 애기가 옷을 여름에도 많이 입는 앤데, 더워가지고 올여름에는 진짜 옷을 입힐 뭐 그런 생각도 못했어, 진짜. 너무 더워서. 요런 것도 너무 귀여워. 내복도. 요런 거. 우리 애기. 내복. 요런 것도 너무 귀여워. 요런 소매가 요런, 진짜 내복처럼 요렇게 돼 있는 거. 요런 게 너무 귀여워. 이거는 다 여름 내복인데, 요런 거 여름 내복. 되게 얇아 보이죠? 근데 우리 애기가 추위를 많이 타서 에어컨 틀고 하면 요런 걸 입히거든요. 근데 진짜 올여름은 너무 더워가지고 이런 것도 별로 안 입혔네. 이것도 원피스인데 이런 것도 한 번도 안 입혔네요. 이것도 다 시원한 이런 소재. 옷이 많이 있었네. 할머니가 못 찾은 거네. 이것도 다 여름 나시. 이런 것도 지금 입으면 되겠는데. 보통 보승이 옷에는 등에 이런 거 좀 고추장이 묻어있어요. 이게 이제 할머니가 밥 먹을 때 거기 앉아가지고 한 입씩 얻어 먹어서 고추장이 꼭 묻어있어요. 이거 보승이 잠옷. 보승이 잠옷. 너무 킹받지 않아요? 이 리본과 이 퍼프 소매. 이 퍼프 소매. 아, 너무 킹받아요. 이게 이런 잠옷을 입고 돌아다니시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입히면 되고. 이런 원피스. 이런 원피스도 이제 병원 갈 때 입고. 이런 티도 입으면 되고.
참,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여기 옷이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이거를 못 찾아가지고. 응? 겨울옷이랑 이렇게 많이. 요것도 우리 보승이 잠옷. 요것도. 근데 이거 엄청 오래된 거예요. 이거 한 10년은 입었어, 잠옷. 이것도 이제 킹받게 이렇게 프릴로 돼 있는. 요거, 이것도 여름옷, 스카프. 진짜 많이 여기 다 있었네. 근데 못 찾고 왜 그랬을까? 이거는 뭐야? 아, 이것도 크롭탑이네요. 여름 나시. 아, 요거 여름 나시인데 요거 지금 입히면은 좋을 것 같은데 털 밀어서 이것도 꺼내놔야겠다. 요거 겨울옷. 겨울옷. 요거, 아, 여름 원피스. 아, 요거 못 입었네요, 올여름에. 아, 딸기 요거 원피스. 아, 요거 못 입었네. 보통 이제 보승이가 저런 옷을 입을 때는 이제 병원 갈 때 많이 입는데 못 입었네. 요것도 이제 크롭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돼? 버블? 뭐라 그래야 돼? 엉덩이가 이렇게 빵긋 나오는 바지거든요. 요거 귀여워요. 요것도 여름 옷 이제 안 입고. 제가 하나 이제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옷 중에 이렇게 좀 요런 니트 소재 있잖아요. 요런 거는 저는 별로 권하지 않아요. 이게 입힐 때에도 별로 애기들한테 이런 데가 이제 입힐 때도 별로 그렇게 이렇게 좀 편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보온이 그렇게 잘 되는지 모르겠어. 차라리 나는 기모를 사거나 안에 그냥 이렇게 털이 들어있는 걸 사거나 이렇게 털이 들어있는 걸 사거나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신축성이 별로 그다지 좋은 것 같지 않다. 그리고 진짜 신축성 없는 소재 있지, 이런 거. 그냥 정말 예뻐서 산 거 있잖아요. 신축성 아예 없는 거. 이런 것도 사실은 별로 권하지 않아. 아, 진짜 저도 그냥 예뻐서 산 건데 이게 진짜 애기들한테는 이게 편하지 않은 거예요. 그 막상 또 입히려고 하면 그래서 손이 많이 안 가요. 손이 많이 안 가가지고 그다지 저는 권하지 않는다. 차라리 그냥 그 돈으로 조금 덜 예뻐도 좀 편한 거 사시는 게 더 손이 많이 갈 거예요. 요런 거 바람막이 이런 거 있지. 이런 거 진짜 진짜 안 입히게 돼. 택도 안 뗐어. 택도 안 뗐어요. 이렇게 되거든? 택도 안 떼지게 되니까 웬만하면은 사지 마셔라. 그래도 뭐 가을 옷이니까 꺼내는 놓겠어요.
이거는 이제 누빔 조끼인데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작년에 페페연가 가서 샀던 거거든요. 이거 너무 귀여워. 요거는 두 가지. 미키 미니 둘 다 있어요. 미키, 미니, 미키, 미니 둘 다. 이거 둘 다 꺼내놓고. 요런 거 티셔츠 제가 미키 이제 디즈니를 좋아하다 보니까 우리 애까지 요런 옷이 좀 많아. 요런 것도 이제 꺼내놓고. 어? 아우 꼬질꼬질해. 이 옷도 한 10년은 된 옷인데 이것도 꺼내놔야겠다. 아, 요거 진짜 예뻐요. 요거 입고 나가면 이쁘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어. 요거 반팔. 아, 요것도 진짜 예뻐. 요것도 올인원인데 이거 베이비 미키 그려져 있고 여기 팔에 이렇게 팔꿈치에 이렇게 덧대 있거든요. 요것도 진짜 예뻐. 요거 이치독 제품. 다 내돈내산입니다. 저 협찬 하나도 없어. 저는 협찬이 없는 사람이에요. 누군가 저에게 아무도 협찬을 해주지 않아요. 저는 항상 효나는 항상 내돈내산. 요런 거는 이제 겨울 내복인데 삼중지로 돼 있는 거. 도톰하게 겨울 내복들. 여름옷. 요거는 지금 입으면 이쁘겠다, 원피스. 요것도 킹받는, 퍼프 소매. 킹받는 퍼프 소매. 요런 거 빼놓고. 이런 거는 너무 낡긴 했는데 우리 애기 진짜 이거 한 2살 때, 3살 때 산 거라 10년 넘은 거거든요. 그래서 버리기가 좀 그래. 보승이 냄새나. 이런 건 좀 가지고 있으려고 그냥. 버리지는 않고. 이거 원피스. 원피스 지금 입기는 조금 춥지 이제. 아, 킹받는 크롭탑도 나왔네요. 킹받는 크롭탑. 아, 킹받는 크롭탑. 겨울 옷들. 아, 우리 애가 옷이 진짜 많아. 옷 진짜 많아, 보승이. 겨울에 이제 집에서 입는 조끼. 요런 건 괜찮아. 요런 거 이제 위에다가 입히는 거 구스, 완전 가벼운 구스예요. 약간 소재로 치면, 사람으로 치면 몽클레어 소재. 아, 소재만. 진짜 가벼운 구스, 유니클로 소재. 아, 요런 거는 입혀놓으면 애도 가볍고 따뜻하고 실내에서 활동할 때 입혀놓으면 딱 좋지. 요런 거 입혀놓으면 좋고. 아, 참, 엄마는 이해가 안 가네. 옷이 이렇게 많은데 할머니가 옷이 없다고 크롭탑을 입혀놓은. 요런 거 이제 봄, 가을 잠옷. 봄, 가을 잠옷이에요. 요런 거. 디즈니가 진짜 많죠. 제가 디즈니를 좋아해서. 아, 진짜 이런 거 사지 마. 진짜. 요런 바람막이 진짜. 진짜 안 입어. 애도 막 불편해하고.
진짜 안 입어, 진짜. 아, 요런 원피스 예뻐요. 요런 원피스, 요런 거 있잖아. 그냥 티셔츠에다가, 티셔츠 같은 거 있잖아요, 햇님들. 그냥 뭐 요런 거. 요런 거에다가 이제 안에 입히고, 이렇게 입히면, 요런 거 귀여워. 이거 지금 입으면 되겠다. 지금 입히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도 좀, 이것도 얻어 입힌 거거든. 이거는 이제 동네에 아는 그 강아지 이제 키우시는 <laughs> 산책하다 만나는 이제 친해진 분이, 우리 애는 이제 아기 때 입었던 거라고 보승이 맞으면 입으면 맞겠다고 주셨던 거. 요것도 있고. 반팔티, 반팔티. 아, 이런 거 좀 킹받죠? 아디독스 요런 거. 아, 요런 거 좀 킹받지, 아디독스. 이건 이제 기모 들은 거. 아, 요것도 봄, 가을 잠옷. 요것도 디즈니네요. 봄, 가을 잠옷. 여름 원피스. 여름, 여름. 엄마는 딱 보기만 해도 알잖아. 이게 여름인지 가을인지. 요것도 지금 입으면 되겠다. 요것도 올인원인데 귀가 달려있고, 긴 바지에 나시. 요거 지금 입으면 되겠네요. 아니, 옷이 이렇게 많은데 할머니는 어떻게 그렇게 크롭탑을 입혀놓고 애를 그렇게 해? 자, 이것도 긴팔 지금 입으면 되고. 요것도 예전에 저 동물병원 일할 때 강아지 키우셨던 어떤 보호자가 애기 작다고 청 원피스 갖다 주셨던 거거든요. 베스트 베이비라고 써있어. 베스트 베이비. 최고의 아기. 최고의 아기 우리 보승이. 겨울옷, 겨울옷, 여름옷. 저는 진짜 보기만 해도 이게 여름옷인지 겨울옷인지를 딱 알아서. 아, 요거 참고로 다른 겁니다. 색깔이 달라요. 두 가지. 귀여워서 두 가지 칼라 산 거. 응. 요거는 버리고, 요거 겨울옷. 후. 요런 거 이제 그 타월, 우리 그 수면 잠옷 소재 요런 거. 완전 보드라워. 요런 거. 끝!